금일 수련은 저번주에 배웠던 기본 동작 앞서기, 막기, 앞굽이, 막기, 뒷굽이, 막기, 그 다음에 이동간 기본 발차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에 배웠던 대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해볼 수 있도록 합시다. 차렷! 준비! 자, 먼저 제자리에서 기본 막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춤 섰! 자, 주춤 자세에서 제일 먼저 기본적인 아래 막기부터 하겠습니다. 아래 막기 왼손부터 하겠습니다. 하나! 둘! 양손을 교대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때 시연하는 임종우 사범님의 예비동작과 본동작을 보고 정확하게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자, 몸통 막기 계속해서 하겠습니다. 왼손부터 항상 시작해 줍니다. 하나! 둘! 몸통 막기는 예비 동작이 반드시 귀 옆에서 귀 부분까지 올려준 상태에서 출발을 하고, 막은 상태에서는 주먹이 몸 중심선까지 막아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몸통 막기 계속하겠습니다. 하나! 둘! 얼굴 막기. 하나! 둘! 얼굴 막기 마찬가지 예비 동작, 그리고 막았을 적에 주먹의 위치를 생각하면서 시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얼굴 막기 계속하겠습니다. 하나! 둘! 자, 바깥 막기 해보겠습니다. 바깥 막기 자세. 하나! 둘! 자, 한 손날 막기 계속하겠습니다. 바깥 막기 자세에서 주먹을 손날로 변환하면 됩니다. 한 손날 막기. 하나! 둘! 자, 손날 막기 해보겠습니다. 예전에는 양손날 막기라고도 했습니다. 지금은 공식 명칭이 손날 막기입니다. 손날 막기. 하나! 둘! 바로 쉬어.
자, 뒤로 돌아서 복장 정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항상 우리가 태권도 수련할 적에 동작이 끝나고 쉬어 할 때는 반드시 인사로 마무리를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뒤로 돌아서 복장이 흐트러졌을 경우에는 반드시 앞에 있는 사범님을 마주하지 말고 뒤로 돌아서 복장 정리를 해주는 게 기본 예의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수행한 기본 동작을 이동간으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자, 임종훈 사범님 이쪽에 왼쪽으로 이동하셔서 앞을 보고 서주시기 바랍니다. 준비! 자, 앞서기 동작은 생략하고 앞굽이 동작으로 나가겠습니다. 앞굽이 아래막기, 전에 배웠던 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발의 보폭은 4발 반입니다. 그리고 무릎이 굽혀져야 되고 뒷발이 쫙 펴져야 됩니다. 앞굽이 상태에서 금방 한 기본 손동작을 같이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굽이 아래막기 하나, 둘, 셋, 넷. 자, 앞굽이 아래막기 뒤로 돌아. 항상 뒤로 올 때는 기합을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앞굽이 몸통 막기 항상 같은 발 같은 손입니다. 하나, 둘, 셋. 자, 앞굽이 몸통 막기 뒤로 돌아. 같은 발 같은 손으로 막아주기 바랍니다. 앞굽이 얼굴 막기 하나, 둘, 셋. 자, 앞에 보이는 동작과 마찬가지 뒷발이 쫙 펴지고 그 다음에 굽힌 무릎은 오른쪽 엄지발가락이 보일 듯 말 듯하게 굽혀주시고 그 다음에 손의 위치는 이마와 주먹 한 개 정도 틈이 있을 수 있도록 얼굴 막기를 해주면 됩니다. 앞굽이 얼굴 막기 뒤로 돌아. 자, 계속해서 뒷굽이 자세 나가겠습니다. 뒷굽이 바깥 막기 하나. 자, 이때 마찬가지 뒷굽이 서기 넓이는 세 발입니다. 세 발을 넓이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막았을 때의 손은 주먹이 어깨 선상에 위치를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몸통과 팔은 주먹 한 개 정도 더 갈 정도로 띄워주시고 각도는 120도 정도로 막아줘야지 최적의 힘을 쓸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바깥막에 나가겠습니다. 둘, 셋, 뒤로 돌아.
손날 막기 계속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날 막기. 한 손날 막기입니다. 하나, 둘. 자, 이때 막을 적에 금방 임종우 사원님 시연대로 인중을 거쳐서 막아주시고 마찬가지 손날 끝이 어깨 높이에 위치해 주도록 합니다. 임종우 사원님 천천히 한번 막아주세요. 시작. 천천히 하는 동작입니다. 셋! 뒤로 돌아! 자, 손날 막기. 하나! 자, 이때 걷어놓은 손 위치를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걷어놓은 손은 손목이 몸통 중앙에 위치해 있어야 되고 명치 바로 밑 부분에 손목이 위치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몸통과 손 사이에 반주먹 정도 간격을 띄워줘야 됩니다. 걷어놓은 손 위치를 잘 파악하고 예비동작 출발점을 한번 정확하게 숙지해 주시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임종성 예비동작 한번 해주세요. 자, 예비동작입니다. 막는 오른손의 위치, 그 다음에 걷는 왼손의 위치 잘 봐주시고 막아주세요. 천천히 한번 막아주세요. 계속해서 가겠습니다. 손날 막기. 둘, 셋, 뒤로 돌아, 바로 쉬어. 항상 동작 수행하고 난 뒤에 인사를 하고 복장 정리를 해줍니다. 자, 계속해서 기본 발차기, 이동간 발차기 연습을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발차기 준비! 앞뻗 올리기, 스트레칭하는 높이로, 그 기분으로 최대한 다리를 높이 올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뒤로 돌아. 자, 다음 계속해서 앞차기 해보겠습니다. 우선 단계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앞차기를 하면 임종우 사모님께서는 차지 말고 압축을 만든 상태에서 무릎 올리는 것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앞차기 1단계 이동간 연습입니다. 하나, 내려주세요. 자, 무릎을 올리고 올린 발을 그대로 앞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합을 넣어 주십시오. 차지 않고 무릎만 올려서 앞으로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하나, 둘. 자, 이때 임종호 사범님 무릎 올리기처럼 압축을 만들어 줘야 되고 발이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몸쪽으로 정강이를 당겨서 수직이 되도록 만들어 줘야 됩니다. 셋, 넷, 뒤로 돌아. 자, 앞차기를 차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찰 때는 아무렇게나 차지 말고 허공에다가 자기가 차는 목표를 정해놓고 차줄 수 있도록 합시다. 몸통은 복부, 명치 부분을 정확하게 구분을 해서 자기가 차고 싶은 위치를 차고, 그 다음에 얼굴은 턱 높이를 찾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몸통 앞차기 하나, 둘, 얼굴 앞차기 셋, 넷, 뒤로 돌아. 자, 계속해서 돌려차기를 차겠습니다. 돌려차기도 마찬가지 무릎을 접어서 나가는 연습부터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뒤로 돌아. 자, 찰 적에 발등이 펴지는지 무릎이 정확하게 올라가는지, 그리고 손의 위치를 어디에 놔두는지 보면서 발차기 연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돌려차기 한번 차보겠습니다. 몸통부터, 몸통 돌려차기 하나, 둘, 얼굴 돌려차기 셋, 뒤로 돌아. 자, 계속해서 옆차기 연습을 하겠습니다. 마찬가지 발날을 만들어서 무릎을 올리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뒤로 돌아. 옆차기, 몸통 높이 하나, 둘, 얼굴 높이 잡아보겠습니다. 셋, 뒤로 돌아. 바로.
쉬어! 자, 허리 돌려주기 시작 하겠습니다. 자, 발차기 하고 난 뒤에는 항상 허리, 무릎, 발목 순으로 이렇게 풀어주는 습관을 들여주기 바랍니다. 자, 차렷! 이상으로 금일 수업 기본 동작 이동간 아래 막기, 몸통 막기, 얼굴 막기, 그 다음에 바깥 막기, 한 손날 막기, 손날 막기, 그 다음에 이동간 발차기, 뻗올리기, 앞차기, 돌려차기, 옆차기를 연습해 보았습니다. 이동할 적에 조금 중심 잡기 힘들더라도 여러분들이 낮게 차면서 정확한 발차기로 연습을 해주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차렷 경례.